죽어도 얼죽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화로운 주말에 과제를 해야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제 과제가 많습니다. 과제가 많은 이유는 제가 이번 중간고사에 시험을 하나밖에 안 보거든요. 그 대신에 중간 과제 대체물을 내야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과제가 조금 더 비중이 크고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과제는 인생 기간별 경험 분석 및 정리. 본인의 경험으로 성취해내서 역량을 이끌어낸 무언가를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내는 건데 이게 조금 양이 많아요. 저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그나마 제 활동들이나 제 일상들을 담아놓는 게 유튜브랑 블로그인데 블로그를 진짜 열심히 적고 있거든요. 블로그를 좀 참고해서 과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군대도 적어야 할까요? 군대도 생각보다 제 인생의 경험을 되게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시기였다고 생각이 돼요. 나라 방위 아닌데? 국민의 안전 아닌데? <laughs> 과 학생회에서 활동을 했었고 총무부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걸 하면서 블로그를 굉장히 많이 적었었는데 강원랜드 하이원 인턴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2022년에 1학기를 마치고 여름방학 때 체험형 인턴으로 강원랜드 인턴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중에서도 객실팀을 맡아서 진행했던 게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나 성인이 돼서도 돈을 너무 쉽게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턴 활동이 되게 소중했던 게 돈을 함부로 안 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어쨌든 호텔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자주 오시는 분들은 얼굴이 익어요. 첫날은 너무너무 이 업무가 익숙하지 않은데 제가 잘못했다는 이유로 엄청 엄청 막말을 들었던 적도 있었고, 근데 이제 첫날 손님한테 엄청 혼났었는데 제가 이제 그만둘 때쯤에 한 번 더 그 손님이 오셨었는데 그분이 부탁을 했었어요. 근데 객실로 커피를 받아서 좀 갖다 달라고 하셨었어요. 그때 야간 근무였어가지고 커피를 저한테 주면서 그래, 자기가 그동안 너무 괴롭혔던 것 같다고 하면서 말씀을 먼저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이번 주면 일 끝난다 해주니까 엄청 격려해주시고 하는 일 잘 될 거라고 해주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엄청 더운데 이제 유니폼도 입고 그렇게 일해볼 경험이 언제 있었을까 싶습니다. 가을쯤이었던 것 같아요. 2022년에 공모전을 하나 나갔었어요. 동기들이랑 이제 팀을 꾸려서 공모전을 나갔었는데 아마 상을 수상하긴 했었습니다. 처음으로 나가는 공모전이고 그래서 이제 수상도 하고 첫 시작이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관악부도 했었어요. 바리톤 색소폰을 했었었는데 어떻게 했나 싶어요. 축제 전날에 저희는 관악제를 하거든요. 파트별로 이제 한 곡씩 이제 악기 소개를 해요. 뭘 엄청 제가 테크닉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그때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비 내리는 호남선 <laughs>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엄청 빵 터졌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도 저의 인생에서 아직도 잊지 못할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다 했습니다. 과제 제가 뭘 했는지 사실 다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유튜브라던가 블로그라던가 인스타그램 통해서 기록을 자주자주 해볼 생각입니다. 시간 나는 틈틈이 영상 편집도 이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내일 올라갈 영상이에요. 밥 먹으러 왔어요. 유튜브 보면서 밥 먹고. 배부르다. 집에 도착했고요. 다이소에서 필요한 것들만 급하게 사왔어요. 자취하다 보니까 이런 걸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미안해 근데 나도 어쩔 수 없잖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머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집게 하나 샀어요. 짜잔, 귀엽다. I'm on your side. 그리고 글라크 2,000원짜리인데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유리컵이 다 투명한 색깔밖에 없었는데, 아, 여기 뭐야, 하자 있다. 흠 있는 거 보이세요? 하자가 있다. 제가 커피를 워낙 많이 마시다 보니까 여기다 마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식기에도 되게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하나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모아보려고 합니다. 내일 올릴 유튜브를 지금 다 편집을 완료했고 렌더링도 다 끝나서 항상 유튜브를 올릴 때 제목을 어떻게 올려야 될지 항상 항상 고민하는데 이게 막 특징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제목을 지을 때 굉장히 어려워하는 스타일입니다. 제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뭔가 학이랑 관련된 걸 적고 싶은데 각으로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복, 각한 사람, 학, 학, 복각한, 복실복실. <laughs> 어때요? 만약 이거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폭삭 속았수다를 안 봤다는 사실. 확실히. <laughs> 확실히 아저씨가 된 것 같아요. 아재 개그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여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개질인데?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근데 원래 순두부찌개 내가 더 잘 끓여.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fuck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벌써 양념들도 다 써가지고 양념들도 좀 사놔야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아요. 많이 먹으면 되지.
네, 계란이 살짝
계란이 너무 처치곤란이어가지고. 뭔가 지옥에서 온 색깔 그거. <laughs> 햇반. 저는 근데 오뚜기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깨졌다. 괜찮아. 링링링링. 1인분이라고 이게? 나 오늘 점심에 거하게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우와, 완성. <laughs> 어쩌다 보니 완성된 비주얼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입에 들어가면 다 맛있지 않을까요? 치즈. 간을 안 보긴 했는데. 해장은 약간 찹이랑 그 양파랑 섞으니까 나초칩 소스 아세요? 나초칩에 찍어 먹는 그런 소스 맛인데.
It's gonna be fucking hard.
It's gonna be fucking hard. Wow. 배달이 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고기 왕만두 곱빼기를 시켰는데 그냥 면이 하나 더 왔어. 웰치스 샤인머스켓 맛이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겠다. 짠, 맛있겠죠. 이 집이 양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갈비만두를 시킬지 고기만두 시킬지 고민했었는데 최고의 선택. 사실 짬뽕 이런 거 먹고 싶었는데 짬뽕보다는 냉면이 더 땡겼어요. <laughs> 왜 이러는 거야? 그냥 뿌려 먹어야겠다. 요즘 재밌는 유튜브 채널 뭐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 유튜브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냉면은 아무리 먹어도 배 안 차는 거 아시죠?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네 발로 나와주겠니? 뭐 씨. 처음부터 다시 시작. 평냉도 먹고 싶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스 커피가 안 보이겠지? 얼음이 겁나 많이 들어간 아이스 커피. 빵을 또 왕창 사서 이게 다 들었는데 이게 5,000원이에요. 싼 거 같겠죠? 일단 빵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가지나 들어가 있는데 5,000원? 그냥 하나에 1,000원꼴이라는 건데 이 정도면 완전 해자 해자. 이 엄청 커다란 소시지 빵도 두 개나 들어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되게 부실할 것 같은데 안에 있을 건 다 있어요. 양상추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옥수수 콘도 있고 베이컨도 있어요. 커피를 사발 들이킨 듯이 맛있네. 밖에 비가 오길래 올해 장마는 지난번보다 훨씬 길대요. 비 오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벌써 장마가 시작된 것 같은 느낌. 이거 사장님이 살 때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했거든요. 짜잔. 아, 이게 <laughs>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접시에다 갖고 돌렸는데 소세지가 빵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만 잘랐어. 전자레인지 안 들어가가지고. 치즈 짜투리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Yeah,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잘 먹었습니다.
근데 또 올 거죠. Yeah, 댓글 달거죠. 구독할 거죠. 고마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헤어져야 할 시간. 근데 또 댓글 달거죠. 구독할 거죠. 고마워요.